시흥시의회가 원 구성에 적지 않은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상임위원장 자리 분배를 두고 여야 의원들의 입장차가 팽팽한 상황인데요. 민주당이 대부분의 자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국민의힘은 다수당의 독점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김성원기자입니다.
시흥시의회 국민의힘 의원들이 기자회견을 열고 민주당 의원들을 향해 날선 비판을 쏟았습니다.
절대 뭐 좀 회의를 진행할 때 좀 시민들이
원구성을 앞두고 상임위원장 자리 대부분을 민주당에서 가져가겠다고 하자 이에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민주당이 제시한 방안은 민주당에서 의장을 뽑고 4명의 상임위원장 가운데 3명을 민주당 의원으로 선출하는 겁니다.
7월 1일이 개원인데 지금 어떻게 됐든 보기도 좋지 않고, 그러니까 사실
하지만 국민의힘 입장은 달랐습니다. 부의장은 국민의힘 의원이 하되 상임위원장은 2명씩 나눠서 선출하자는 주장입니다.
저희가 좀 같이
국민의힘 의원들은 민주당의 독점 체제로 운영된 지난 제8대 의회가 실패한 의회라는 쓴소리만 들었다며 이번에는 같은 실수를 반복해선 안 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좀
그러면서 제시한 의견이 관철되지 않을 경우 원구성에 어떠한 협조도 없을 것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만약 저희가 던진 공을 아직 그 회신이 없으면 저희는 회신을 줄 때까지 기다릴 예정입니다. 8월도 좋고 9월도 좋습니다. 그런 각오로 지금 협상에 임하고 있습니다.
기자회견이 끝나자 민주당 의원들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저도 이제 서동창 대표님하고 통화를 할 겁니다.
새 의회가 출범해야 할 바쁜 시기에 국민의힘은 이권에만 눈이 멀어 개원을 늦추고 있다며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10분 정도가 초선입니다. 임시회를 열어서 이분들이 업무 보고를 받아야 후반기 의정활동을 순조롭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오늘 오후에 집회 공고를 내서 월요일 날 의장만이라도 선출을 해서.
임기 시작 일주일이 지나가지만 의장단은커녕 원구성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시흥시 의회. 민주당 의원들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협조하지 않을 경우 독자적으로 원구성을 진행한다고 밝히면서 갈등의 골은 더욱 깊어질 전망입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